양수 x에 대하여 로그 x의 가수를 에프엑스다. 자, 가수는 숫자 모양을 알려주고 있어요. 그 숫자 모양이 같으면 가수가 같은 것이에요. 자, 그럴 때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을 보니까 어, 이천십의 로그를 취한 거의 가수하고 영 점 이공일을 로그를 취한 거의 가수는, 자, 숫자 모양이 이 점 공일에도 이 점 공일 이렇게 되는 거기 때문에, 자, 숫자 모양이 같은 겁니다. 그럼 가수가 같은 거다. 이건 같은 거죠. 자, 두 번째, x 나누기 y 그러한 숫자의 가수하고 어, 로그 x의 가수 마이너스 로그 y의 가수가 같을 수 있느냐. 근데 이건 딱 봐도 안 되는 게, 딱 봐도 안 되는데, 왜냐면은 자, 이쪽에 어떤 나눈 수의 가수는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그쵸? 근데 에프엑스 빼기 에프와이면 이쪽에 가수가 영이 될 수도 있잖아. 가수가 영이라는 거는 뭐야? 뭐 일이나 뭐 십이나 뭐 그런 거잖아. 그죠? 그럼 빼기 이게 가수가 존재하면 이 값이 음수가 가능하잖아. 얘는 영보다 작을 수도 있잖아. 그치? 근데 얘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이쪽이 영보다 작은 수가 나오면 항상 같다고 볼 수 없죠. 그래서 얘는 문제 자체가 지금 말이 안 되죠. 그쵸? 음. 그 다음에 디귿. 자, x도 일보다 크고 y도 일보다 클 때 가수의 합이 영이다. 어, 가수의 합이 영이면 뭐야? 가수의 합이 영이면, 자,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고 얘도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합이 영이면 둘 다 영이란 소리야. 그쵸? 얘도 영이고 얘도 영이죠. 자, 그러면, 자, 그럼 로그 x는 십의 거듭제곱 꼴이란 얘기야. 십의 거듭제곱 꼴인데 x도 일보다 크고 y도 일보다 크다 그러면 x, y는 모두 정수냐? x가 십의 거듭제곱 꼴이니까 모두 정수다? 정수 맞아? 정수? 아, 만약에 여기 앞에 이 조건이 빠졌으면 답이 전혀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지금 로그 x가, 로그 x가 십의 어떤 정수꼴이니까, 아니 이게 십이라는 게 아니라 이 로그 x가 이제 가수가 영이라는 얘기니까 이게 n이 됐다는 소리거든. 그 n이 됐다는 얘기는 x는 십의 n승 꼴이어가지고 이때 항상 이게 정수가 되는 줄로 착각하는데, 어, 이게 음의 정수도 가능하거든 사실은. 어? 그러니까 x가, x가 뭐, 어, 십이나 십의 제곱 백이나 십의 세제곱 이런 것만 생각한단 말이야. 근데 이게 마이너스일 수도 있다고, 영일 수도 있다고. 그래서 얘가 뭐 일도 가능하고 십, 십의 영승, 얘가 십의 마이너스 일승, 십의 마이너스 이승 이런 것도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정수라고 볼 수 있죠, 여기까지는. 근데 이거는 정수가 아니거든. 그죠? 그래서 어, x가 일보다 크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서 크, 일보다 크니까 이거는 정수가 됐죠. y도 일보다 크니까 가수가 영이면 이런 것들이 되기 때문에, 어, 정수라고 했기 때문에 얘는 참이죠. 이거는 참인데 만약에 이 조건이 중요해. 지금 이게 없었다면 정수다 그러면 틀린 명제가 되는 거야. 그쵸? 여기서는 참이죠. 그래서 어, 기역 디귿이 맞네요. 삼 번입니다.